안녕하세요, Scarlett입니다. 페스티벌의 계절이 왔어요. 무게감을 뺀 아이 makeup, 파스텔 톤에 glow함과 parts를 얹은 메이크업은 어때요? 같이 해볼까요? 베이스는 피부에 착 붙여야 돼요. 가벼운 타입의 오일을 얼굴에 골고루 발라 베이스 밀착력을 높여줄 거예요. 이 오일은 미끌거린다기보단 세럼을 사용하는 느낌인데 makeup 전에 사용하기 적절한 것 같아요. 파데도 흘러내리는 가벼운 제형을 선택했어요. 핑크 베이스 톤으로 피부톤을 고르게 만들어줄게요. 잔여감 없이 다 밀착되도록 브러쉬를 사용해서 찬찬히 도포해줍니다. 브러쉬에 파데를 골고루 먹여서 톡톡 두드리듯 터치하면 모공과 피부결 굴곡에 파데가 골고루 밀착돼요. 이렇게 하면 가볍게 착 붙어서 쉽게 무너지지 않는답니다. finisher 파우더로 hairline 쪽 유분감을 잡아주고 불필요한 광은 눌러주세요. 눈썹은 지속력이 좋은 마스카라 일체형을 선택했는데요. 팁으로 모양을 그려주고 결 사이사이를 솔로 채워주면 볼륨감 있으면서도 오래 유지되는 눈썹이 완성돼요. shading 파우더로 콧대를 약간 쓸어주고 눈두덩 음영도 함께 잡아줍니다. 잔잔한 펄이 들어간 rose 컬러 섀도우를 브러쉬에 듬뿍 덜어서 눈꺼풀에 넓게 넓게 얹어주세요. 저는 eye hole 있는 모든 부분에 칠해주고 눈매를 약간 상승형으로 잡아줬어요. 조금 짙은 red brown 컬러로 눈에 깊이감을 더해주는데 색이 dark해지면 화장이 무거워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은은하게 넣어주려고 노력했어요. 대체 눈화장하다 말고 사진 왜 찍은 거지? 저를 이해할 수 없네요. 뷰러로 속눈썹을 아주 바짝 올려주세요. 지속력 좋은 liquid 아이라이너를 사용해서 뷰러로 들려 보이는 점막을 메꿔주고 라인은 얄쌍한 상승형으로 그려줬어요. 인조 속눈썹을 붙여서 속눈썹이 좀 더 드러나게 연출해주고 뷰러로 한 번 더 바짝 집어줍니다. 롱 래쉬 타입 마스카라로 속눈썹을 고정해주면서 길이를 좀 더 늘려주세요. 섬유질을 끝에 붙여가면서 터치한다는 느낌으로 하면 쉬워요. under 마스카라는 약간 티나게 뭉치면서 길이감 있는 느낌으로 마무리해줬어요. 핑크 발레리나 패키지를 입은 네오누드 블러쉬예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cheek와 lip을 모두 연출해줄 건데 먼저 볼에 여러 번 layering하면서 콧잔등까지 진하도록 두드려줍니다. 마치 태양빛에 상기된 듯한 컬러감을 연출하고 싶었는데 이게 좀 과하면 술 취해 보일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립에도 같은 제품을 칠해서 얼굴에 화사한 색감을 넉넉하게 입혀줍니다. 이번 네오누드 최애 패키지 하이라이터예요. 은은한 펄감 덕분에 피부에 쓸었을 때 입체감과 차르르한 텍스처가 아주 잘 살아나더라고요. 가부키 브러쉬로 부드럽게 마무리해줍니다. 저의 파츠 서랍을 데려왔어요. 속눈썹풀을 사용해서 동그란 아이를 먼저 군데군데 붙여주고 삼각형 모양으로 그 사이를 채워요. 마지막으로 빈 공간을 작은 큐빅으로 장식해주면 빛에 따라 여러 색으로 반짝거리는 치크가 완성됩니다. 립밤으로 입술의 촉촉함과 볼륨감을 좀 더 부여해줬어요. 얘가 많이 끈적이지 않아서 눈두덩에도 발라줘봤는데요. 글로우 효과가 엄청나서 만족했습니다. 그럼 페스티벌 메이크업 끝! 건강하게 빛나는 메이크업으로 여러분만의 축제를 즐겨보세요. 그럼 안녕!